안녕하세요. 짤막한 강좌 한정희 강사입니다. 칼퇴를 부르는 엑셀 테크닉 백이십이 가지 책에서 소개한 오 장 단축키를 활용하여 작업 속도 높이기에 대한 강좌입니다. 엑셀에는 작업 효율을 높이기 위한 기능이 많은데 그 중에서도 단축키를 들 수 있습니다. 단축키 몇 개를 기억하는 것만으로 작업 속도가 빨라집니다. 엑셀의 단축키는 크게 컨트롤 키와 Alt 키를 사용하는 두 가지 유형으로 분류할 수가 있습니다. 컨트롤 키 사용은 컨트롤 키와 다른 키를 동시에 눌러서 특정 기능을 수행합니다. 컨트롤을 누르고 있는 상태에서 S를 누르면 현재 문서는 저장이 됩니다. 현재 문서에서 수정된 내용이 없기 때문에 컨트롤 S를 눌러도 화면상에는 큰 변화가 없죠. 하지만 현재까지 작성된 내용이 저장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컨트롤 키를 누르고 N을 누르면 New죠. 새로운 문서가 열리는 겁니다. 방금 살펴본 단축키처럼 컨트롤 계열의 단축키는 기능의 머리 글자나 관련 기호가 단축키로 할당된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컨트롤 C 복사, 컨트롤 V 붙여넣기죠. 컨트롤 X는 잘라내기입니다. 이렇게 연관성이 있는 단축키는 해당 단축키 주변에 할당된 경우가 많습니다. 이번에는 Alt 키에 대해서 소개하겠습니다. Alt 키는 리본 메뉴를 호출합니다. Alt 계열의 단축키는 키를 동시에 누르는 것이 아니라 하나씩 눌러야 합니다. 예를 들어 Alt를 누르고 리본 메뉴에 문자가 표시되었죠? 그런 다음 H를 누르고 H를 누르면 지금처럼 배경 색상을 바꿀 수가 있습니다. 정리하면 컨트롤 단축키는 동시에 입력해야 하고 Alt 단축키는 하나씩 누르면 됩니다. 그럼 필수 단축키 여섯 개로 표의 서식을 설정하는 방법을 소개하겠습니다. 값이 입력되어 있는 셀 하나를 선택하고 컨트롤 키와 A를 누르면 인접한 셀이 모두 선택되고 다시 컨트롤 A를 한 번 더 누르면 시트에 있는 전체 셀이 선택됩니다. 상품명과 일시 데이터 범위를 선택하고 Alt 키를 한번 누르고 H, A, L을 누르면 데이터가 왼쪽 맞춤되죠? 단가에서 금액 범위를 선택하고 이번에는 Alt, H, R을 누르면 데이터가 오른쪽 맞춤 됩니다.
이번에는 영업계획표에서 단가와 판매수 데이터 범위를 선택하고 Alt, H, F C를 누릅니다. 글자색을 변경할 수 있는 단축키였죠. 키보드의 방향키를 눌러서 색상을 변경합니다. 파란색으로 변경해 보겠습니다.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직원수와 인당 인건비도 범위를 지정하고 Alt, H, F C를 누릅니다. Alt 계열의 단축키는 동시에 누르는 것이 아니고 순서대로 누른다고 했습니다. 키보드의 방향키를 눌러서 글자 색상을 변경합니다. 이번에는 매출의 합산 영역을 선택하고 Alt, H, H를 누르게 되면은 배경색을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방향키를 이용해서 배경색을 선택하고 엔터를 치면 배경색이 변경되었습니다. 배경색은 가급적 옅은 색상으로 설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때 비용 범위도 마찬가지죠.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Alt, H, H 배경색을 선택해서 변경하고 엔터를 칩니다. 글꼴을 변경하려면 글꼴을 변경할 셀을 선택하고 Alt, H, F F를 눌러 드롭다운 박스가 활성화되도록 키보드의 아래쪽 방향키를 누릅니다. 이때 바라고 입력하면 바탕체를 쉽게 찾아 변경할 수가 있습니다. 그 외에도 표시 형식, 맞춤, 테두리 등의 서식을 설정할 수 있는 셀 서식 대화 상자를 표시하려면 단축키 컨트롤 일을 누릅니다. 대화 상자에서 탭 간의 이동은 컨트롤 탭을 누르게 되면 표시 형식에서 맞춤, 맞춤에서 글꼴, 테두리로 이동을 합니다. 그리고 테두리에서 탭키를 누르면 테두리를 설정할 수 있는 다양한 설정으로 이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는 행과 열을 잘 다루기 위한 단축키 열 개를 소개하겠습니다. 엑셀 작업을 하다 보면 행 전체를 선택해야 될 때와 열 전체를 선택해야 될 때가 있습니다. Shift 스페이스바를 누르면 행 전체가 선택되고 컨트롤 스페이스바를 누르면 열 전체가 선택됩니다. 이번에는 컨트롤 플러스를 누르면 삽입 대화 상자가 열립니다. 셀이나 행 또는 열을 삽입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키보드 방향키 아래쪽 방향키를 눌러서 행 전체를 선택하고 엔터를 누르면 어떤가요? 현재 셀에서 위쪽에 행이 하나 추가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반대로 컨트롤 마이너스를 누르게 되면은 이때 플러스와 마이너스는 오른쪽에 있는 숫자 키패드에 있는 플러스와 마이너스를 사용합니다. 자, 계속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컨트롤 마이너스를 눌렀더니 삭제라고 하는 대화상자가 실행이 되었죠. 이때 행 전체를 선택하고 엔터를 치면 필요 없는 행이 바로 제거가 됩니다. 이때 제거하려고 하는 행을 미리 선택을 합니다. 단축키 Shift 스페이스였죠. 그런 상태에서 컨트롤 마이너스를 누르면 대화 상자가 열리지 않고 어떻습니까? 바로 행이 제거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마찬가지로 컨트롤 스페이스바를 누른 상태에서 열을 미리 선택해 두는 겁니다. 이때 컨트롤 플러스 단축키를 누르게 되면은 선택한 열의 왼쪽에 새로운 열이 추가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데이터 양이 많다면 특정 셀로 이동하는 것도 쉽지 않습니다. 이럴 때 현재 셀을 선택하고 컨트롤 키와 아래쪽 방향키를 누르면 해당 방향에 연속으로 데이터가 입력된 마지막 셀로 이동합니다. 데이터 범위를 선택하는 단축키를 알고 있으면 아주 편리합니다. 예를 들어 지점 범위를 선택하려고 합니다. 마우스로 끌어서 선택하는 방법보다 데이터가 많을 경우에는 Shift, 컨트롤 아래쪽 방향키를 누르게 되면은 연속적으로 입력된 데이터를 한꺼번에 끝까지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Shift, 컨트롤 오른쪽 방향키를 누르게 되면 어떤가요? 머리글을 제외하고 데이터가 모두 선택되었죠? 열너비가 좁아서 데이터가 정상적으로 표시되지 않고 샵으로 채워진 셀들이 있습니다. 이때 셀을 선택하고 Alt H O I를 누르게 되면은 셀 문자 수에 맞추어 열너비를 자동으로 조정합니다. 그리고 어느 셀을 선택하고 있든 컨트롤 키와 홈 키를 누르게 되면은 셀 위치는 에이 일 셀로 바로 이동을 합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단가와 판매수 셀을 선택합니다. Shift Alt를 누르고 오른쪽 방향키를 누르게 되면은 그룹 대화 상자가 실행이 됩니다. 이때 행을 선택하고 엔터를 누르면 단가와 판매수 행은 그룹화됩니다. 이때 마이너스 버튼을 누르게 되면 어떤가요? 매출의 세부 내역인 단가와 판매수가 숨겨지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같은 방법으로 인건비에서 임차료까지 범위를 선택하고 Shift, Alt, 오른쪽 방향키를 누르고 엔터를 치게 되면은 여기도 마찬가지로 그룹화됩니다. 그룹했을 때 합산 데이터만 볼 수 있는 장점이 있고, 필요하다면 플러스 버튼을 눌러서 지금처럼 세부 내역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룹을 했을 때 쪽 윤곽에서 이 번을 누르면 전체 데이터가, 일 번을 누르게 되면은 그룹 데이터가 보여집니다. 반대로 Alt Shift를 누르고 왼쪽 방향키를 누르게 되면은 그룹을 해제할 수가 있습니다. 마찬가지 범위 선택하고 Alt Shift 오른쪽 방향키 행이 선택되어 있는 상태에서 확인을 눌렀더니 그룹이 해제가 되었죠. 이번에는 다시 판매 기록 데이터를 가지고 소개를 하겠습니다. 판매액 데이터에 천 단위 구분 쉼표를 입력해 보겠습니다. 먼저 이 오 셀 판매액의 시작 셀을 선택하고 Shift Control 아래쪽 방향키를 누르면 판매액 전체가 선택이 되죠. 이 상태에서 Control Shift 숫자 일을 누르면 어떻습니까? 천 단위 구분 쉼표가 바로 입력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그럼 이번에는 비율 범위를 선택하고 Shift Control 오를 누릅니다. 퍼센트 기호가 추가되면서 데이터가 백분율로 변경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죠. Control Shift 오가 바로 퍼센트 기호를 추가하는 단축키입니다. 이때 소수 자릿수를 조정할 수가 있는데 Alt H 영을 누르면 소수 한 자리씩을 늘릴 수 있습니다. 다시 Alt H 영, 소수 둘째 자리까지 표시됐죠? Alt H 영, 셋째 자리죠? 물론 열너비가 좁아서 샵 기호로 표시가 되었는데요. Alt H 이번에는 구를 누르게 되면은 반대로 소수를 한 자리씩 줄이게 됩니다. Alt H 구가 됩니다. 이번에는 컨트롤 F를 누릅니다. 이때 찾기 및 바꾸기 대화상자가 표시가 되죠. 찾을 내용 신청자 수를 입력하고 엔터를 치게 되면은 데이터에서 신청자 수가 있는 셀로 이동합니다. 데이터가 많은 경우 한눈에 데이터를 찾아보기 힘들 때 찾기 및 바꾸기 기능을 사용하면 편리하죠. 컨트롤 Find의 머리글 F가 됩니다.
이번에는 컨트롤 H를 누르면 찾기 및 바꾸기 대화상자에서 바꾸기 탭이 선택됩니다. 이때 찾을 내용에 엑셀이라고 입력하고 바꿀 내용에 한글 엑셀이라고 입력합니다. 그런 다음 탭키를 눌러 모두 바꾸기 버튼으로 이동하면 엔터를 칩니다. 두 개의 항목이 바뀌었다라는 메시지 창이 뜨죠. 표 내부에 커서를 두고 Shift 컨트롤 L을 눌러보세요. 데이터의 머리글행에 필터링 버튼이 표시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머리글 셀을 선택하고 Alt키를 누른 상태에서 아래쪽 방향키를 누르게 되면은 필터링을 할 수가 있습니다. 키보드의 방향키를 눌러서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 서울을 선택하고 스페이스바를 누르면 서울이 선택에서 해제되죠. 확인 누르게 되면은 인천 지점의 데이터만 필터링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시트를 이동할 때 컨트롤 Page Up과 Page Down 키를 누르면 쉽게 시트를 이동할 수가 있습니다. 통합 문서를 저장할 때 컨트롤 Save S가 저장이었죠? 현재까지 했던 작업이 저장이 됩니다. 이때 다른 위치와 다른 이름으로 저장할 때는 키보드에 있는 Function 키 에프 십이를 누르게 되면은 다른 이름으로 저장이 됩니다. 지금처럼 다른 이름으로 저장이라는 대화상자가 실행이 되었죠. 현재 작성 중인 문서를 닫을 때에는 컨트롤 더블유 키를 누르게 되면은 현재 실행되어 있는 문서를 닫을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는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에서 마우스 휠을 위로 아래로 굴려보세요. 빠르게 확대되고 축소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는 데이터를 이렇게 스크롤 하니까 표의 머리글이 사라지죠? 비육 셀을 선택하고 Alt W F F를 눌러보세요. 스크롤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떻습니까? 제목과 머리글 행이 고정되었죠? Alt W F F는 틀 고정 기능의 단축키였습니다. 자, 이번에는 데이터 범위를 선택하고 Alt H H를 눌러 배경색을 변경합니다. Alt H H 단축키가 배경색을 변경하는 단축키였죠? 이 상태에서 다음 행으로 선택하고 에프 사를 누릅니다. 어떤가요? 방금 수행한 동작이 반복되어 배경색이 똑같이 설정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컨트롤 P는 인쇄의 단축키입니다.
인쇄 전에 페이지 설정은 기본이죠. Alt P S P를 누르면 페이지 설정 대화상자가 열립니다. 인쇄와 관련한 상세 설정 항목을 변경할 수가 있습니다. 이 모든 단축키를 다 외워서 사용해야 한다라는 부담이 있을 수는 있지만 다 외울 필요는 없습니다. 우리 책에서 소개한 몇 가지의 단축키를 먼저 익혀서 업무에 사용해보고 차츰차츰 하나씩 늘려보세요. 반복 사용하다 보면 손에 익어서 아주 자연스럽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단축키 활용하여 작업 속도 높이기 강좌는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 강좌에서 뵙겠습니다. 이천십칠 년 일본 주요 오 대 컴퓨터 출판사 연합이 선정하는 최우수 도서로 선정된 칼퇴를 부르는 엑셀 테크닉 백이십이 가지 십육 개월간 십팔만 부가 발행된 오피스 분야의 초베스트셀러입니다. 엑셀 작업 속도를 극적으로 향상시키고 모든 사람이 쉽게 배울 수 있고 지금 당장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